야, 근데 메이터는 어디 갔냐? 메이터? 메이터 아침 일찍부터 나갔는데. 아, 대본 쓰기 진짜 어려워. 야, 니 차례 렉스. 네, 알겠습니다. 오, 예, 우후. 네, 여러분, 박치기 서바이벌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데스레이서 사장 트렁 A입니다. 자, 그럼 준비 시작! 우호, 가자! 야! 어여요! 아, 에헤, 달리는 깡패라고 얘기 들어보셨나? 작으니까 나 잘 <laughs> 박지도 않을 거야. 오, 잠깐만, 뭐야! 어우, 저런 충돌 사고가 났군요. 아, 아우, 뭐야, 나, 아, 야, 좋았다. 재밌다. 예, 주, 지름기 선수 넘어졌습니다. 야, 아, 오, 하하하, 간다. 완벽한 드리프트. 잠깐만. 어, 예, 와, 와, 호, 호, 삐, 오, 아, 와, 와, 하하하, 뭐야, 왜, 에, 에, 어머야, 와, 와, 어머, 간다, 야, 와, 야, 아, 하, 아, 아, 좋았어, 야, 어, 바타쿠 쾅, 바타쿠 쿵, 아, 오, 예, 어이, 뭐야 저게, 으아, 와우, 아, 야, 우와, 오, 나 이제 달릴 수 있다. 예, 우호호, 이거는 먹으셔, 야, 아, 이런. 달리기 좋은 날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우와, 우와, 어우, 저런. 우와, 뭐야 너? 난 메이터. 뭐야? 여기서 남의 이름 말하면 안 돼. 우와, 우와, 아, 예. 유후. 아. 으이야, 아이야. 앞에 놔주신 앞에. 으아! 빵. 우와, 예쇼. 야. 나 뭐 모자 생겼다. 와하. 야. 예. 오야, 잠깐만. 으아! 나 날라간다. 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으아! 야, 우와. 우와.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여기 있을 거야. 이와 시큰 달려봐. 으아! 엄마야. 하아아. 하이. 와, 우와, 우와, 오, 예. 삐오, 삐오. 아, 갔다. 이추아, 우와, 우와, 뭐야. 오호. 저런 아프겠는데요. 우와, 야, 우와. 오, 주어. 아이, 시롱아, 제발 걸려라. 어. 우와, 오지 마. 일로 와. 으이, 왜 이렇게, 우와. 뭐지? 우와, 아. 일로 와, 야. 일로 와, 꼬마. 와, 나나나.
이리 왔구마. 아다다다다다. 자, 우와, 예. 오마야. 이제 남은 선수는 메이터 선수. 자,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자, 와보시지. 좋아, 얼마든지. 야, 뭐야 이게? 우와, 우와, 이런. 메이터 선수가 이겼습니다. 예, 내가 이겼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하이라이트입니다. 방금 새로운 선수들이 들어왔습니다. 엥? 새로운 선수를 누구 말하는 거지? 아니, 뭐야? 렉스하고 크레인? 아니야. 뭐야? 핫, 뭐야? 야, 메이터, 네? 너만 이렇게 재밌는 내 경기라 혼자만 하고 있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얘들아. 네. 공격 가자! 우와, 우와, 야야야야야.